그냥 나오니까 좋나? 지안아.
응.
제가 자르는 걸 찍으시는 건가요?
이거는 안 매워.
네.
안 매워.
찍혔나요? 네. 약간 지쳤다. 약간 힘들다 지금.
아닌데?
<laughs> 아니네.
근데 재밌어 안 해도.
근데 이렇게 했으니까 진짜 비슷하다. 사진으로 찍으니까.
다미가 엄청 좋아하고 있어. 잘 놀아줘서, 맞지?
응.
망했고.
안 돼, 조용히 해. 유튜브. 까미. 머리.
저것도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네. 키친타월.
헐, 시켜야 되겠다. 딱 한 마리 들어가는데.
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해서 한 시간 동안 하자. 맛있을 것 같아. 생선 냄새 난다.
대충 올려봅니다.
응. 짜장면에도 들어가. 해장면에도 들어가. 여기 라면에다가 두반장 한 스푼.
응.
오.
오. 맛있다.
인생 고등어 아니지.
응.
여보는 요리했으니까 거기서 쉬어.
정말?
아, 내가 다 할게. 내가 안에 있는 거 정리 플러스 여기 정리 다 할게.
오.
나 정리하는 거 좋아해.
오. 밤이?
정리하면 기분이 좋아.
소연 튜브.
아, 너무 예뻐.
소연이 유튜브.
오, 진짜 예쁘다.
소연이 튜브.
유튜브 시작했군요.
잘 왔네.
아, 예쁘다.
잘 찾아왔네, 근데.
그때 여기였던 것 같은데?
뭐의 배조?
여기가 차 없이 오기가 쉽지 않아.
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.
근데 이게 뭐야?
팔이 아니라 대종이다.
해초?
배추, 배추.
우리 동에선 타고 왔어.
아,
기장 가는 게 동해.
맥주 콜라짜.
응. 맥주 대 콜라 짠.
구워서 잡수실래요?
초보를 해야 되나?
뭐가 더 맛있어요?
시간이 많으시면 구워 잡수는 게 제일 맛있고.
그러면 구워서 잡수자.
구우면 시간이 많은데 굽기 귀찮은데.
그렇게 안 한 거 딱딱하지?
아니야, 몽글몽글했어.
뭘 했어? 아닌데, 홍수방
<laughs> 좋다.
꼼장어는 약간 맞아.
꼼장어보다 이게 더 맛있어.
쓰는가?
꼼장어 약간 쓰지? 꼼장어는 다 먹고 밥 비벼 먹는 게 맛있어.
단호박 맛있다. 정아, 단호박 먹어봐.
어? 응.
아,
굽기 장인.
<laughs>
같이 먹으면 되죠?
또 찍어 먹으면 된다. 다 익었다, 이제.
아,
싸먹자, 싸먹.
왜?
오이, 뼈.
아, 뼈?
그 빨라가지고.
바로 먹으면 되겠네.
아, 이거는 바로 먹으면 돼요. 이런 거는 이제 한번 더 끓이고 살짝 더 구워도 되고 바로 드셔도 되고.
장어 먹는다 하면 나왔을 수도 있다.
다 익었다.
아니, 언니하고 형부도 있다. 오라 했다. 같이만.
하도 안 와도 되나?
멍멍. 멍멍이야, 멍멍.
날씨가 근데
저녁에 덥다 이제.
진짜 너무 좋아서.
한 바퀴.
이거는 담아야지.
아이가.